지난 십일월 신규 상장한 알트라는 이 주식이 오늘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은 추세를 굉장히 어, 곱게 가져가고 있는데 오늘 이 알트라는 주식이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량 일 위를 기록해요. 자, 볼까요? 어, 오늘 거래량, 자, 거래량 일 위를 기록합니다. 압도적으로 지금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거래대금만 지금 천육백억 원을 돌파해요. 그쵸? 엄청난 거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알트 시총이 천이백억밖에 되지 않죠. 그런 주식인데 거래대금이 천육백억 이상이 터졌다는 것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국내 단타대회 참여자, 스캘핑 고수, 뭐 그리고 진짜 주가를 움직이는 주포들까지 지금 다 알트라는 이 종목에 모여 있다는 거예요. 알트라는 이 주식이 신규 상장주인 것은 알겠는데 과연 뭐 때문에 이렇게 난리일까 싶을 겁니다. 단순히 지금 이 수급만 들어온 게 아닙니다. 키즈폰, 시니어폰이라는 이 캐시카우 위에서 에이아이 셋톱박스부터 에이아이 로봇이라는 강력한 성장 엔진을 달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을 강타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지금 거래량이 터졌다라고 해서 무작정 따라 들어가면 안 되죠. 중요한 건요, 지금 윗꼬리를 남겼다라는 거예요. 과연 이 윗꼬리가 세력의 이탈인지 아니면 새로운 시세의 시작인지 따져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알트로 목표가를 설정하고 이 목표가까지 최대한 가져가면서 수익 또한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알트라는 이 주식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그 목표가 설정과 가격대별 대응 방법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요, 오늘 거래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코스닥 시장 일 위를 기록하고 거래대금도 천육백억 이상을 뚫었기 때문에 심지어 신고가까지 찍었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일이, 내일이 정말 중요해요. 내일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우선은 이 알트라는 주식은요, 검증된 회사입니다. 검증된 회사. 국내 통신 삼 사에 키즈폰과 시니어폰을 공급하면서 국내 점유율 삼 위권을 유지하고 있죠. 이게 중요한 건요, 이 알트라는 회사가 망하지 않는 회사라는 거예요. 지금 이 모바일 사업이 캐시카우거든요. 그리고 이 캐시카우를 기반으로 사업 다각화를 시켜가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피티비, 아이피티비 셋톱박스와 또 에이아이 셋톱박스, 여기에 더해서 에이아이 로봇까지 지금 시장이 환호하고 있는 이유죠. 단순히 단말기 제조를 넘어서 아이피티비 셋톱박스 시장에 진출했고 여기에 더해서 에이아이 셋톱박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대형 언어 모델을 도입하는 셋톱박스를 대기업을 통해서 요청을 받고 개발 중에 있고, 여기에 또 뭐예요?
로봇, 에이아이 로봇 분야까지 지금 점차적으로 사업을 넓혀가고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하나의 예로 셋톱박스에 에이아이가 들어간다. 이게 뭡니까? 바로 physical 에이아이죠. On-device 에이아이. 지금 글로벌 physical 에이아이, 에이아이 시장 자체가 점차 확대되어 가고 있죠. 이런 와중에 해당 시장의 문을 두들기고 있고 또 진출하고 있는 그런 알트라는 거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 기술, 이 에이아이 기술을 바탕으로 에이아이 로봇 분야까지 지금 진출을 한 겁니다. 기존의 핸드폰만 만들던 그런 제조 노하우와 셋톱박스로 연결된 네트워크 기술, 여기에 에이아이가 합쳐지면서 로봇 사업 진출까지 한 거죠. 즉, 알트는 더 이상 중소형 폰 제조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하드웨어 플랫폼 기업으로 재평가가 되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가가 멈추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거죠. 게다가 미국과 일본의 법인 설립도 했고 이에 따른 매출 가시화도 내년부터 예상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급이 폭발하듯이 몰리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의 전망이 굉장히 맑다. 앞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그 모멘텀이 분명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최근 주가 흐름을 보면 어떻습니까? 상장 직후에 급락이 나오면서 바닥을 확인합니다. 바닥을 확인하고 곧장 상한가를 찍어요. 그러면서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된 건데, 물론 중간에 이러한, 어, 이와 같은 눌림목이 있지만 추세 자체는 어떻습니까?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심지어 올선을 이탈하고 바로 그냥 뚫어주거든요. 뚫어주더니 그 뒤로는 올선을 타고 계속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눌림목이 나와도 또 일시적으로 하락이 나와도 오일선 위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거죠. 이 오일선을 타고 간다라는 것은 그만큼 추세가 잡혔고 꾸준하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하려고 하는 그 힘, 그 힘이 추세잖아요. 추세. 그 추세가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매우 정말로 매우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 이 구간에서 좀 정체된 흐름을 보이기도 했었어요. 특히 이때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요? 제이드 자산운용에서 exit를 했죠. exit에 따른 이제 고점 대비했을 때 이십 퍼센트가량 하락을 하는 이런 흐름을 보이기도 했었지만 상승 저력이 분명하니까 다시 잡아가면서 올라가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지금 여기에 악성 매물대가 형성이 됐는데 이 매물대 물량들을 소화하고 돌파하면서 올선 위에서 추세를 만든다. 이건 뭐 거의 백 퍼센트죠. 어, 더 올라갈 거라는. 지금 이 전체적인 흐름에서 보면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앙이 여기거든요. 여기 기점에서 좀 흔들었던 그런 흔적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 상단 박스에서 중앙이 여기죠.
여기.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가격대가 얼마냐면은 자, 보시면은 한 오천육백 원 정도 되거든요. 오천육백 원 정도 되는 이 구간인데, 자, 이 구간 위에서 주가가 만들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어, 종가 오천육백 원 부근에서 자리를 만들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흐름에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만들고 있거든요. 중요한 건요, 지금 거래대금도 많이 나왔고, 어, 중요한 건 오늘 장중 상승폭이 십구 퍼센트 가까이 돼요. 그런데 다 반납하고 십 퍼센트 이상 반납하고, 어, 현재 윗꼬리도 길게 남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 윗꼬리가 과연 세력의 이탈이냐 아니면, 어, 새로운 추세 상승을 위한 하나의 시작점이냐, 이걸 따져야 되는 건데, 이 윗꼬리는요 단기 매물에 의한 거예요. 자, 분봉상 흐름 볼까요? 보시면 오늘 시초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어, 단기 매물, 어, 단기 매물이 나오고 잡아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기 매물로 인한 윗꼬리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말은 즉 상승 저력은 여전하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진짜 승부인 거예요. 지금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를 세우고 또 그에 맞게끔 대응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는 건데, 자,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 장 마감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마 오천육백 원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종가를 마감할 것 같은데, 내일 시초가가 동일하게 오천육백 원 위에서, 자, 오천육백 원 위에서 시작을 하거나 장 초반 보합에서 시작해서 오천육백 원 위로 강하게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건요, 오늘 못한 분들, 어, 오늘 못한 분들 태우지 않고 바로 그냥 육천 원, 칠천 원대로 직행을 하겠다라는 신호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또 상승 저력을 강하게 보여줄 거라는 거죠. 물론 오늘 거래량이 워낙 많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다 보니까 하루 이틀 정도는 쉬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일명 소위 개미털기 구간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눌림목이요. 그럴 때는 이런 눌림목 구간을 잘 활용해야 돼요. 그랬을 때 한 오천삼백 원에서 오천사백 원 이 부근까지 내려온다. 심지어 거래량까지 갑자기 확 줄어든다. 그냥 조금 줄어드는 게 아니라 갑자기 확 줄어든다면 thank you 외치고 그냥 주워 담아야 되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가지 이 시나리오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 설정은 어느 가격대에서 잡아야 될지, 또 가격대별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알고 미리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모든 걸, 이 모든 걸, 어, 피피티 자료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내일 시초가 오천육백 원 오천육백 원 위에서 시작하거나 장 초반부 앞에서 이 위로 크게 강하게 뚫어준다면, 이 상단 오천칠백오십 원 이상 위로 뚫어준다면 육천 원, 칠천 원대로 직행할 거다라는 그런 시나리오. 그랬을 때 그 각 구간별 대응 방법과 최종적인 목표가가 있겠죠. 그리고 어 만약에 뚫지 못하고 만약에 밀린다, 하루 이틀 좀 쉬어간다, 그래서 오천삼백 원에서 오천사백 원 부근까지 내려온다면 이때 대응 방법, 어, 이, 그리고 이를 기점으로 보는 우리가 목표가 설정까지 전부 다 피피티 자료로 제가 정리를 해놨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아무런 조건 없이 무료로 어, 전부 다 이 자료를 배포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부담 없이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알트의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이 피피티 자료 꼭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우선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시청 종목 매매 타점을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하단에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종목명을 적는 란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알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어, 그러면 요청 주신 모든 분들 제가 알트 오천육백 원을 기점으로 뚫고 가는 시점, 어, 이때 목표가 설정과 대응 방법, 그리고 오천삼백 원에서 오천사백 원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의 대응법까지 정리된 피피티 자료를 요청 주신 모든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무료 배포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 버튼만 꼭 좀 눌러주세요. 그럼 정리해보자면 지금 키즈폰, 시니어폰으로 국내 삼 위라는 탄탄한 안전벨트를 메고 있는 알트입니다. 그리고 아이피티비 셋톱박스, 그리고 에이아이 셋톱박스, 에이아이 로봇이라는 강력한 엔진을 달고 출발을 한 거예요. 가장 좋은 주식은 안정적인데 성장하는 회사죠. 알트가 딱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주가도 그에 맞게끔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야 올라타더라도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시장도 특히나 뭐 주도 섹터라던가 주도 테마라던가 사실 부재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지금 꽤 크게 움직이는 종목들은 특징들이 개별 모멘텀이 뚜렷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집의 흔적이 있더라. 이런 종목들이 정말로 크게 움직이는 핵심 종목에 해당되는데, 이런 종목들을 매달 한두 종목씩만 잡아가셔도 어, 여러분들은 정말로 수익의 계좌가, 아, 계좌에 수익이 마를 일이 전혀 없습니다. 이건 제가 확신해요. 그래서 핵심 종목들 위주로, 알트도 마찬가지지만 핵심 종목들 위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거고, 어, 그런 종목들의 타점을 잡는 것은 꽤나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이런 종목들, 핵심 종목들의 타점을 잡느냐.
매집의 흔적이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매집을 막 끝내고 출발하기 시작하는 그 시점을 우리가 타점으로 잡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종목도 이 구간에서 매집이 진행됐거든요. 그리고 출발하는, 매집을 끝내고 출발하는 이 시점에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뮨온시아 역시나 이 매집 구간을 끝내고 출발하기 시작하는 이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정확한 타점 구간에서 어, 선별을 하고 매달 한두 종목씩은 히든 종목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달 드리고 있죠. 그래서 온코닉 테라퓨틱스 구월에 수익을 내드린 거고, 그리고 가장 최근 십일월 히든 종목 이뮨온시아 제가 수익을 챙겨드린 종목입니다. 십일월 십칠일 이렇게 요청 주신 분들께 일괄적으로 문자를 통해서 십일월 히든 종목 이뮨온시아를 매수가 칠천 원 이하 가격에 드렸고요. 목표가도 제가 잡아드렸죠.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최소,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 최대 사십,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십이월이죠. 그래서 십이월 히든 종목 또한 현재 선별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히든 종목 이뮨온시아와 같은 종목으로 제가 자신있게 또 한번 선별해서 공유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뮨온시아 수익을 놓치신 분들은 당연히 십이월은 노리셔야 되는 거고, 이뮨온시아 수익을 챙기신 분들도 추가 수익을 위해서 십이월 히든 종목 반드시 잡아가셔야 됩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아무런 조건 없이 히든 종목을 좀 알려드릴 거고요. 대신 여러분들 채널 구독 버튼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히든 종목을 확인하고 나서 반드시 매수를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확인만 하고 넘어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챙겨드린 히든 종목들의 결과들, 특히 최근 이뮨온시아도 그렇고 분명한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십이월 히든 종목 또한 여러분들 최소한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한 주 정도 매매하는 것은 솔직히 여러분들 뭐 부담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한 주라도 매매하면서 십이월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직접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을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비중을 태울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십이월, 십이월 히든 종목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시죠. 여기서 십이월 히든주 요청을 체크해 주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요청 주신 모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십이월 히든 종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꼭 부담 없이 편안하게 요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텔레그램 채널 입장 신청이 있죠. 자, 이 텔레그램 채널 제가 또 이렇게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나누고 있는 이렇게 채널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날짜 보이시나요? 어, 십이월 이일 오늘 날짜죠. 뭐 태성, 태성도 그렇고 그다음에 오름 테라퓨틱도 그렇고 단기 수익들을 계속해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든 종목도 좀 받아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매매를 해보시고 텔레그램 채널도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단기 수익들로가 함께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십이월 히든주 이민훈 씨와 같은 히든 종목을 따로 받아보겠다. 아, 함께 체크를 해주시고, 그리고 텔레그램 채널 입장 신청까지 체크를 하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어, 지금도 계속해서 입장 요청을 주고 계시기 때문에 어, 서둘러서 좀 들어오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대신 여러분들 이 모든 걸 제가 무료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채널 구독 버튼을 꼭 좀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오늘 영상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세요.